응. 머리에도 풀으니까 또 안 어울리더라고. 원래 오늘 머리 풀려고 했거든? 근데 안 어울려서 묶은 거야. 응. 올린 머리로 해서? 이렇게? 어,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시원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. 응. 응. 어, 그지? 나도 머리 묶은 게 이쁜 것 같아. 겨드랑이? 아, 야, 역시. <laughs> 애기 엉덩이 같아. 어쩜 이렇게 털이 한 개도 없어? 와, 나는 진짜 내 인생에서 가장 후회 없이 가장 만족스러운 겨드랑이 제이더 제모 조진 거야. 난 진짜 너무 행복해. 음. 애기 엉덩이라니까? 만져볼 수는 없고요. 직접 겨드랑이 제모하신 다음에 만져보시면 될 것 같아. 셀프로. 음. 남자가 겨가 없는 거? 일단 좀 그럴 것 같아. 나는 남자가 털이 아예 없어서 좀 이상해 보여. 조금은 있어야 되는, 너무 많으면 또 약간 좀 너무 야성적인 게 보이겠지만 아예 없는 거보단 나아. 음. 너 내 얘? 음. 겨 안 난다고? 두 가닥 있는 거? 그냥 뽑아라, 두 가닥. <laughs> 두 가닥밖에 없어. 그냥 뽑는 게 낫겠다. 음. 중요 부위만 빼고 털이 없어? 난 부러워 그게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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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근데 나 두 가닥만 나면 그냥 뽑는 게 낫지 않겠어? 음. 겨는 안 나? 아, 그래? 그러면 너 수영장 갔을 때 그냥 당당하게 펴? 아니면 약간 오히려 가려? 수영장 같은 데 갔을 때? 수영장 못 가? 아, 아 맞네. 얘 함몰이라 못 간다. 생각해보니까. 아, 토피 있어서 못 가는 거야. 미안. <laughs> 난 함몰이라 못 가. 아니야, 얘 지가 스스로 나오고 함몰. 야, 근데 함몰이면 좋은 거 아니야? 이제 그 다른 사람들, 특히 남자들 같은 경우 여름에 반팔티 같은 거 입을 때 맨날 약간 조금 눈 마주쳐서 오히려 불편하잖아. 근데 함몰이면 그럴 일은 아예 없잖아. 그치? 눈 마주칠, 제이의 눈과 눈이 마주칠 일은 없잖아. 응, 디그다라고요? 응, 근데 방탄꼭지 안 해도 되잖아. 거유잖아? 그래서 티가 안 나면 좋은 거 아니야? 응, 응, 응. 아니지. 함몰은 튀어나오지, 아, 가슴이 튀어나온 대신에 이제 함몰이라? 어떻게 잘하면 가슴 근육처럼 보일 수 있지 않을까? 그 가슴 운동 펌핑 많이 한 사람들이 가슴이 크잖아. 약간 그렇게 보일 수 있을지도 몰라. 응. 응. 아, 옷이랑 같이 말려 들어가서? <laughs> 그게 돼? 옷이랑 같이 말려 들어가? 내가 아, 함몰인 적이 없어서 그래. 같이 들어가? 이게 들어가는 거야, 점점? 아니면 그냥 원래 그렇게 돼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 나 진짜 몰라서 그래. 그치, 아니야? <laughs> 말이 안 되잖아. 음. <laughs> 아니, 궁금해서.
아, 그래? 음, 신기하네. 그치, 그치. 어, 아닐 것 같, 말이 안 되겠는데, 근데 뭔가, 이- 어? 혹시? 약간 <laughs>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해. 음, 웃기네. 음, 약간 이런 거 보면 인체의 신비가 있다니까? 그것도 유전자 탓일까? 열상, 우성 뭐 이런 걸까? 음. 비에 젖으면 티, 그래, 약간 배꼽 같은데 이제 딱 붙는 옷이면 들어갈 수도 있잖아. 그치? 혹시? 약간 이런 생각. 음, 한라산 같다고? 아, 움푹 파여 있는 거야? 에? 그럼 오히려 더 티나는 거 아니야? 한라산이면? 그러면은 봐봐, 너 이렇게 가슴이 있어. 가슴을 옆에서 봤을 때 다른 사람들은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꼭지가 이렇게 나와 있어. 그러면 너는 가슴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? 이렇게 앞머리였던 거야? 나는 그냥 이렇게 일자인 줄 알았는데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이런 건 줄 알았는데 그냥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야? 아니지? 이거 맞지? 이거지? <laughs> 아니 그 아니 아니 뭐 이렇게 한라산이라길래 한라산이라길래 놀라가지고 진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건가? 그래서 만약에 이제 다른 다른 사람이랑 하면 이렇게 합체했다. <laughs> 아, 왜냐면 나는 한모를 내 인생에서 본 적이 없어. 그래서 아예 몰라. 음. 음. 음, 난 아예, 아예 본 적이 없어가지고, 몰라요. 음. 아, 나와요? 아, 그래. 신기하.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요? 혹시 잼미님도? <laughs> 어떻게 이렇게 잘하시는 거예요? 음. 어, 백 원짜리 숨겨지냐고? 너 배꼽에 넣어줘? 어, 되겠냐고. 어, 음, 신기하네. 이게 인체의 신비가 있다니까? 음. 쪽 하면은 나온다고? 응, 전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어요. 무슨 말, 무슨 얘기인지 잘 몰라. <laughs>